산에 가서 뭘 한 뿌리 캐볼까 싶어서 가보는 기라. 뭐 여름에 낮잠을 자다가도 예를 들어서 낮잠을 자다 보면은 꿈이 좀 이상하다, 꿈이 좀 이상한 꿈을 꾸는다 이러면 산에 가면은 산삼을 캐올. 산삼 그래서 많이 캤지 옛날에. 저 지금 누르게 보내 저, 저 골짜기 가서 내가 산삼 일곱 뿌리 캤어.
오늘도 좋은 소식을 갖고 올까?
양부득을 하고 가더라는데 이 산에 보면 더든 게 많아. 안 돼도 많고.
삼십 년 경력의 심마니답게 척 보면 척이다. 그때
김부등 김받네.
도사님 눈에 무언가 보인 모양.
하얀 실뿌리네. 이 실뿌리 더덕, 더덕뿌리 같네.
순식간에 야생 더덕을 캤다.
어, 신봤다. 이게 심이라. <laughs>
역시 산삼 도사님답다.
저, 저 허연 거 저것도 더 싹 같다. 어? 저, 저 허연 거. 우와. 이런 게 붙어 있었네. <laughs> 한 삼십 년 됐겠네. 내두가 여섯, 여섯 도 올라갔어. 이런 게 이제 덤성덤성 있어야지 재미있지. 캐러 가면.
산에 오른 재미를 톡톡히 보는 도사님.
하수오는 이런 데로 나, 이런 데로. 산들이 빠꽁하게 떨어졌는데 없네.
같은 산에서도 위치에 따라 더덕이 나고 하수오가 나는 자리가 따로 있단다.
어후, 신받네. 하수 삼 그런 환경하고는 정반대라 이거. 왜냐면 이 하수오는 정반대, 정반대라는 건 이거는 햇빛을 좋아하고 삼은 햇빛을 안 좋아하고. 세월이 잠깐만. 시, 이거 식물이기 때문에 에이, 몇 년은 안, 세월은 얼마 안 됐네. <laughs> 작게 그렇게 큰 내려갔네.
이번에는 하수오다.
예. 이 정도만 그냥 뭐 그건 한 칠, 팔 년 묵은 것 같네. 칠, 팔 년. 여자들 갱년기 몸이 확 여자들이 저기 오면은 막 여자들이 열을 내고 막 저기 할 때 그때 갱년기 먹으면은 아예 또 애 하나 더 놓을 수 있어.
이런 데가 삼 나기 좋은 사, 산이라고요?
어, 이런 자리.
왜요?
바닥이 깨끗하잖아. 잡풀도 많이 없고. 발 있는 거 조심해봐. 가만 있어봐.
그때 도사님 눈빛이 달라졌다.
아, 요, 요 줄기 요거요? 저 많이 부서질 텐데?
몇 년이나 묵었었고. 이거 보이네.
수북이 쌓인 낙엽을 걷어내고 손으로 살살 땅을 파보는데
가만 있어봐. 이게 뭐 이럴 게 아니네.
이게 바로 산삼이다.
아, 근데 삼을 이렇게 쉽게 발견을 해요?
아, 옛날에 캐던 데는 가만 어디 있어도 있어. 삼이 맹랑한 삼이구만 이게. 삼이. 오, 요 봐요. 요 내들을 봐요. 맹랑한 삼이지. 이게 삼이 자체가 이렇게 큰다는 게 없는데 이렇게 큰 삼이 별로 안 나거든. 뿌리 하나가 오르
삼십 년 경력의 심마니도 긴장을 한 순간 나무 밑둥에서 산삼이 나오기 시작한다.
아하. 헤헤이. 뭔 놈의 삼이. 삼을 봐요. 산삼. 기가 막.
오늘 제대로 신본 날이다. 이 맛에 환갑이 되도록 심마니 생활 은퇴를 못한다. 어깨에 힘이 잔뜩 들어간 도사님.
이진아!
방에 있던 아내가 한걸음에 나와 보는데
야,
놀란 기색이 역력하다.
뭐라? 이게 산삼이다, 봐. 이게 산삼이다, 이게.
그게
그래. 네.
자기야 내도 내도 어, 한 몇 년생 된 거야?
이게 다 한 이십오 년 가까이 됐어요.
응? 와,
심마니 아내도 들뜨게 하는 산삼이다.
우리 산양삼하고 이거 하고 비교를 하면은 산양삼이 잘 생긴다.
이게 이제 산양삼.
이게, 이게 산삼. 산, 이거 산삼하고 산양삼하고 뭐가 달라? <laughs> 뭐 이기랑 사냥 산삼이랑 똑같은데 뭘 구분은 뭐 어떡해. 뭐 증명할 길이 캔 사람밖에 없으면 몰라요. 캔 사람의 양심에 맡겨야지 의예요.
자기야,
야, 뭔 말 하려고.
나,
입도 뻥끗 하지 마라, 이 사람아. <laughs> 뭘,
야, 나 이거, 아이고, 이거 달라고 이 손을 갔는데.
뭐 분명히 또 하이가 이거 뭘 돌라 그래 돌라 그랬기는 말.
안 먹을게. 십만이 나면 삼 안 먹습니다. 십만에 삼 먹으면 삼이 안 보인답니다, 산에 가면. 아픈 사람짜리 삼을 주려고 애쓰지 자기 입에는 쑥쑥 안 넣어요. 나도 한 뿌리 잘 안 주지만은. 잘 안 줘요, 나도요.
아, 따이고 참 산 보기 좋네. 인물 좋네. 이제 이래놓고 나니까. 응? 다리 쭉 펴고 앉았네.
잘생긴 산삼 한 뿌리다.
솔직한 얘기로 이게 그 뿌리가 안 떨어지고 이 상태에서 좀 미가 잘 빠졌다면은 그 뭐 한 삼사백에 못 받겠어.
하지만 오늘 캐온 산삼은 잔뿌리가 살짝 상했다. 이런 건 산삼주를 담근다.
어우, 딱 좋아.
자연산 산삼주니 보통 귀한 게 아니다.
하하, 이거 이거 뭐 해고 잘 없고.
금값보다 더 비싼 술병들이 가득한 술창고.
작아서 이래놓을까.
산삼주는 물론 하수오의 도라지주까지 없는 것 없이 다 있다.
친구들이 오니까 아이고 이거 많은데 나도 한 병 줘, 나도 한 병 줘. 그러니까 내가 거절을 못하니까 마누라 갖다가 에이 이제 이제 갖다 딱 갖다 붙였어. 큰 거는 붙이고. 그러니까 또 이거 술 돌라 소리를 하더라고.
아,
<laughs> 거기 그 있어.
이거, 아니, 이거 약, 약으로 먹는 거 있잖아.
맨드라미에?
응, 맨드라미 술. 미.
산삼주를 놔두고 맨드라미 술을 따르는 아내. 좋은 술은 아까워서 생전 못 마시는 부부.
네, 같이 합방을 하고 이래.
소박한 술상에 눈물의 고생담을 꺼낸다.
처음에는 진짜 노가다도 많이 했고 사회생활도 많이 했고 그 개인적으로 다니면서 사업도 했고 이렇게 했는데 마지막 집 진 가정은 삼 세 뿌리 가지고 네, 정말 이 층 집 짓습니다.
어쩌나 추린 두 불 갖고 살았으니까. 쓰레빠 이천 원짜리를 갖고 살면서 한 그, 그걸만 싣고 다니면서. 그 문경에서 조금 가까이 있는 마성이란 데서 식당을 했어요. 개업을 했는데 손님이 개미새끼 한 마리 없어요. 그것도 한 달이 됐는데 한 달까지 손님이 하나도 없었어요. 소주 한 병이랑 짠지 있잖아. 그걸 한 개 한쪽으로 들고 방에 들어가갖고 두 병도 못 먹어요. 술 살 돈이 없으니까.
그래 그걸 한 병씩 하루에 한 병씩 먹다 보니 스물아홉 병째 먹을 날짜에 돼서 손님이 한 사람 딱 들어오더라. 근데 그 손님 지금도 안 잊어먹어요. 안주는 안 시키고 소주 한 병만 달래요. 그래도 그나마 그 사람이 그렇게 반갑더라고요. 그래서 소주 한 병 이천 원 팔은 적이 그게 너무 기억이 남는데.
자신의 고생보다는 자식들의 고생이 더 눈물겨운 도사님. 강인한 심마니도 자식 앞에선 약한 아버지다. 며칠 후
어?
외출하고 돌아온 남편의 트럭에 닭 두 마리가 딸려 들어왔다.
사람은 다이어트 있는데. 헤헤 참. 이놈들이 오늘은 또 내 입에 보약을 또 하네. <laughs> 친구가 닭을 이렇게 해놨다고. 아, 다 너무 잘 먹으라고 주네.
어찌나 토실한지 한 손으로 들기도 무거워 보인다.
보신하려고?
왜 닭 들도 못해요?
어머나! 뭔 닭이 이렇게 커요? 그래.
사비 물으면 안 돼. 응? 이 아들 물으면 안 돼.